교육부가 최근 학교 업무 경감을 위해 안내 공문을 내려보냈는데요. 그런데 무슨 영문인지 수개월째 그 내용이 일선 학교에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누가 이 업무를 맡느냐를 두고 충북교육청 내부 혼선이 벌어졌기 때문입니다. 보도에 이완종 기자입니다.
교원 업무 경감을 위해 지난 6월 개선된 경찰청 범죄 경력 회부 발급 시스템. 그동안 학교에서 신규 인력을 채용할 경우 담당자가 지원자의 범죄 경력을 일일이 경찰에 요구해왔으나 지원자가 직접 범죄 사실을 조회하고 발급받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취업 예정자가 관련 서류를 직접 준비하면서 교원 업무 환경이 크게 개선되는 만큼 교육부에선 시스템 도입 직후 각 시도교육청에 안내 공문을 발송했습니다. 그러나 해당 공문은 일선 학교에 전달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강사 채용할 때는 조금은 좀 덜 힘들게 할 수 있겠구나라고 기대를 했었는데 7월 달까지도 그 공문이 오지 않아서 결국은 뭐 그 범죄 경력 조회 그거 학교에서 다 해야 됐고 여전히 그 공문은 오지 않고 있어요.
그 원인은 충북도교육청 내부에서 담당 부서가 정해지지 않은 건데 관련 업무가 채용 업무를 담당하는 교원 인사과와 각종 아동청소년 범죄 관련 부서인 인성시민과를 여러 차례 오가면서 수개월째 본청 내부에서 떠돌고 있는 겁니다. 문제는 이 시스템의 오남용을 막기 위해 각 학교에서 관할 경찰서로 사용협조 요청을 넣어야 하지만 상급기관에서 관련 공문이 하달되지 않으면서 대부분 학교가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교육부에서 왔을 때 공문이 구체적인 상황이랑 양식에 대한 내용이 조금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냥 바로 내려서 보내면 빨리 안내하면 이제 학교에서는 혼란이 굉장히 많이 있을 만한 그런 상황이어서 저희는 이제 빨리 안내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고 꼼꼼하게 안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지난해 일선 학교 교원들의 업무 경감을 위한 TF를 출범했던 충북도 교육청. 말로만 강조할 것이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인 교육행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HCN 뉴스 이완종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